잠시 후 십이 차 교통대란 일으키는 신규 웨딩홀 건축허가 반대 집회가 거행될 예정이오니 코로나로 인해 거리두기로 한팔 간격을 유지해 주시고 촛불은 꺼주시기 바랍니다. 네, 촛불 꺼주십시오.
네, 잠시 후에 교통대란 주민 생활권 위협하는 신축 예식장 건축 반대 집회가 진행될 것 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 사회를 맡은 사무국장 염정희입니다.
아, 지금 현장은요, 포항시청 광장 앞 현장입니다.
쌀쌀한 날씨에도 오늘 집회에 참석하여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 인사드립니다. 지금부터 십이 차 교통대란 일으키는 신규 웨딩홀 건축허가 반대 집회 개회식을 시작하겠습니다. 국민의례는 약식으로 거행하겠습니다. 잠시 돌아서서 국기를 향해 서주시기 바랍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애국가는 생략하겠습니다. 바로 내 뒤로 돌아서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점등식이 있습니다. 스위치를 확인하시고 숫자를 세면 켜주시기 바랍니다.
네, 지금 촛불 집회 점등식 현장입니다.
하나, 둘, 셋! 켜주십시오.
아, 촛불이 지금, 어, 켜졌습니다.
네, 다음은 경과보고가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오월 포항시 경상북도의 환경오염 실태조사와 교통영향평가 재실시 및 인허가 여부에 대한 진정서 제출. 시월 오일 시청 앞에서 일 인 시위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시월 팔일 포항시 비서실장 면담. 시월 십이일 포항시 포항시 의회에 향토 예식업 죽이는 신축 예식장 건축 반대 진정서 제출. 시월 십팔일 향토 기업 살리기 비상대책위원회 발대식 및 일 차 집회. 시월 이십칠일 포항시 의회 의장 정해종 의원, 건설도시위원장 조영원 의원과 면담하였습니다.
네, 지금은 염정희 사무국장이, 어, 지금까지 있었던 경과 보고를 하고 있습니다.
십일월 오일 포항시 도시디자인과 팀장 및 경상북도 교통정책과 직원과 상대동 현안에 대한 면담이 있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마지막, 어, 촛불 집회라서 더 많은 경과 보고를 진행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십일월 칠일 김정재 의원, 김병욱 의원과 면담하였습니다. 십일월 이십삼일 포항시 신축예식장 부지 토지오염도 조사 공개 요청. 십일월 이십육일 포항시 포항시의회 경상북도의 교통영향평가 문제점과 천오백 명의 탄원서 제출에 관한 공문이 회신되었습니다. 십이월 삼일 포항시 경상북도의 신축예식장 교통영향평가 적격 여부에 관한 공문이 회신되었습니다.
십이월 십육일 예식업 포항지회 장기현 대표회 삼 명, 포항시 건축디자인과 과장 외 삼 명, 피컨벤션 측 삼 명이 포항시에서 간담회가 있었습니다. 십이월 이십일 이 차 간담회에서 황토기업 살리기 비대위 사무총장과 상대동 생존권 비대위 및 등 네 명과 건축주 삼 명, 포항시 건축디자인과 과장 외 삼 명, 총 십일 명이 포항시에서 간담회를 열었습니다.
오늘 같은 날 이렇게 날씨가 춥습니다. 추운 날씨에도 많은 시민들이 어, 촛불을 하나 들고 촛불 시위에 어, 나와서 교통대란 주민생활권 위협하는 신축 예식장의 건축 반대 촛불 집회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일곱 개 언론에서 사십삼 편의 기사가 보도되었습니다. 다음은 호소문 순서입니다. 한국예식업 포항지회 회장이신 장기현 대표의 호소문이 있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 오늘 이제 올해를 마무리하는 마지막 하루를 남겼습니다. 저, 여러분, 여기 계신 여러분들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는데요. 감사할 두 분을 제가 두 분만 좀 호명을 하겠습니다. 우리 지금 카메라 찍고 계시는 우리 이웅관 대표님은 저하고 한 삼십 년 넘게 어, 형 동생으로 이렇게 지내왔는데 저 때문에 오신 게 아니에요. 정말 따뜻한 마음으로 자원봉사하는 마음으로 지금까지 단 한 번도 빠지지 않고 우리 어떤 행동들을 기록으로 옮기셔서 주위에 많이 알려주셨습니다. 우리 촬영하고 계시는 이웅관 대표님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손 한번 드세요. 또 한 분 계신데 우리 정성목 대표님 어디 계시죠?
요 뒤에 있습니다.
어디 있어요?
<laughs>
아, 여기 손 들고 계시네. 저하고도 오랜 인연인데, 어, 여기 계신 대표님도 지금까지 한 번도 안 빠지고 우리 영상을 유튜브로 촬영을 해서 제가 알기로는 처음에 구독자가 몇 명, 한 열 명 됐는데 지금 사천 명 됐답니다. 사천 명이 됐답니다. 예. 방송 이름은 정성목 티비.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눌러주십시오.
아이고, 고맙습니다.
예. 하여튼, 어, 이런 분들이, 여러분들이 많이 참여해 주시고 자발적으로 도움을 주셔서 우리가 이, 여기까지 지치지 않고 오는 것 같습니다. 만약 이런 분들이 안 와주시고 뒤에 계신 여러분들이 동참하지 않으면 저희들은 분명히 금방 지쳐서 포기했을 겁니다.
다음은 이경아 공동위원장의 호소문이 있겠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나와주신 한 분 한 분께 감사 인사 드려야 함에도 불구하고 이 앞에서 대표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겨울인 것 같습니다. 손끝이 좀 많이 시리시죠? 어, 그런데 또 이 자리에 쓰니 아까 전에 불었던 바람이 잠시 멈추어 주었습니다. 너무나 감사하고요. 음, 저희가 이 집회를 시작한 게 오월 달부터 저희가 진정서를 넣고 그렇게 지내왔었고, 시월 달 어, 허가가 난다는 그 얘기에 저희가 한마음으로 이 자리에 모여서 한 분 한 분 오셨습니다. 그게 벌써 팔십칠 일째가 되었습니다.
우리의 마음이 포항시에 전달이 되고 포항시의 공무원들이 처음에는 무조건 법적 하자가 없어서 안 된다고 하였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한 분 한 분 모여서 오늘 이 자리에 오기까지 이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공무원들도 아, 이러면은 안 되겠구나. 시민의 마음이, 시민들의 저희가 뭐 요구했던 것들이 그들을 움직여서 간담회도 열었고, 그리고 서류도 아직까지도 허가가 아직까지 나지 않고 있습니다. 언제 날지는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저희가 계속해서 이렇게 한마음으로 저희가 시위를 하고 이거는 안 된다고 외치면 더 보류될 수도 있습니다. 그동안에 많은 분들이 저희를 도와주셨습니다. 우리 향토기업 살리기 이종관 부회장님도 그 뜨거운 마음으로 여러분들한테 우리의 호소를 전달하였고, 상대동 생존권 투쟁위원회 백상진 위원장님 그 어려운 도청까지도 서류를 들고 올라가고 저희의 목소리를 계속 낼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그리고 이복수 우리 공동위원장님, 뜨거운 목소리로 저희가 알지 못하는 것까지 외치시며 저희의 가슴을 흔들어 주셨습니다. 기억하시죠? 네. 그리고 간담회 가서도 저희의 상대동의 그 어려움을 갖다가 간담회 장에서도 뜨겁게 얘기하셨습니다. 이거 외에도 상대동에서도 지금 많은 분들이 조금씩 와 계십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함께한 이상근 시 전 시의원님도 계시고, 여러분들이 한마음 한마음 모았기 때문에 저희가 이 자리에 있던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은 코로나도 곧 끝날 것 같았고 저희의 이러한 외침도 금방 끝날 것 같았지만 지금 십이월 마지막 날까지도 저희가 이렇게 촛불을 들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이십이 년이 될 때도 언제까지 될지는 모르겠지만 저희는 이 촛불을 들고 있을 겁니다. 이 차 세계대전 그 어려운 상황 속에서 처칠께서 그 정쟁을 이기고 난 다음에 마지막 옥스퍼드에서 마지막 연설하신 게 있습니다. 그 연설의 문에 뭐라고 하셨냐면 그 많은 청중들 앞에서 Never give up, 절대 포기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어렵거나 하찮거나 높거나 낮거나 하더라도 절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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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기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절대 포기하지 않으면 어려움이 있더라도 이겨낼 수 있습니다. 내년에도 저희는 포기하지 않고 계속할 것입니다. 여러분 함께 하실 수 있으시죠? 여러분 함께 이천이십 년도 우리는 절대 포기하지 않고 건축 반대를 외치고 시청한테, 아니 건축주한테 끝까지 저희는 건축 반대를 외칠 것입니다. 여러분 함께 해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오늘의 가슴 뜨거운 호소문을 준비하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공지사항입니다. 다음 주도 목요일 오후 다섯 시 삼십 분 시청 앞 광장에서 집회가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내년에는 더욱더 희망찬 이천이십이 년이 되기를 바랍니다. 소중한 시간 함께 할 수 있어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추운 날씨에 건강 조심하시고 안전하게 대구로 돌아가시길 바랍니다. 바랍니다. 이상으로 십이 차 교통대란 일으키는 신규 웨딩홀 건축허가 반대 집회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